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최근에 된 패치로 인하여 여러가지 바뀐 점이 있지만 바로 PS5 등 콘솔 버전에서도 아이템 필터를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인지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준비물은 컴퓨터나 태블릿, 핸드폰으로 인터넷 브라우저를 켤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합니다. 플스로도 할 수 있지만 많이 귀찮기 때문이에요. 일단 Path Of Exile 사이트로 들어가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Path Of Exile 투 사이트에 들어가서 로그인해도 어차피 여기로 와야 하니 이쪽에서 해주는 걸 권장합니다. 로그인한 뒤에 게임 탭에 아이템 필터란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쪽에 있는 드롭다운 목록에서 꼭 피오이 투를 눌러야 해요. 누르고 나면 필터가 팔로우 수 정렬이기 때문에 제일 위에 가장 많이 쓰는 필터가 뜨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인게임에서 쓰려면 해당 필터를 눌러 팔로우해야 합니다. 필터는 국내 유저가 만든 것도 있고 외국인들이 만든 것도 있는데요. 그냥 사용자가 제일 많은 필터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맨 위에 있는 것을 눌러볼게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면서 이쪽에 팔로우 버튼이 있습니다. 초록색 팔로우 버튼이 있을 거예요. 이 버튼을 눌러 팔로우 해주면 되는데 팔로우를 누르면 이 사람이 만든 피오이 원, 피오이 투 필터들이 쫙 나오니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게임 아이템 필터 피오이로 선택하시고 아까 팔로우한 필터를 보면 팔로우가 되어서 버튼이 갈색인 unfollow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인게임에서 설정에 들어가서 게임 탭에 아이템 필터란이 있는데 여기서 아래쪽 화살표를 누르면 서버와 연결하여 팔로우한 필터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것을 선택한 후에 저장을 하고 게임을 해보면 필터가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버그가 있어 종료하고 다시 실행하면 게임하기 전에 옵션에서 다시 필터를 적용해 줘야 하고요. 만약에 리스트에서 안 나온다면 서버가 거지라 그런 것이니 조금 기다리거나 게임을 껐다가 켜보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팔로우한 필터는 모두 뜨게 되므로 이것저것 팔로우해서 때에 따라 바꿔서 사용해도 되니 좀 더 편리해졌다고 할 수 있겠네요. 바로 필터를 적용해서 좀 더 쾌적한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